안녕하세요. 지에스 리테일과 함께하는 우리가 나라를 사랑하는 방법 최태성입니다. 이 올림픽이나 월드컵처럼 이 국가대표 경기가 있는 날이면 온 국민이 하나 되어 외치는 이름 있죠? 모두를 하나로 만드는 이름, 대한민국! 네, 대한민국입니다. 이 가슴 벅찬 그 이름이 탄생하던 그 순간으로 가보겠습니다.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일일 밤 열 시, 이 중국 상하이 골목의 한 주택에 국내외에서 활동하던 민족 지도자들이 모였습니다. 삼일운동 이후 이 독립정신을 한데로 모아 체계적인 독립운동을 수행하고 우리 민족이 주권을 가진 국민임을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해 임시정부를 수립하기로 한 것입니다. 밤새워 회의를 마친 사월 십일일 오전 열 시, 이 민족 지도자들은 국호를 대한민국, 네, 대한민국으로 정하고요. 십삼 대 대표로 임시의정원을 구성하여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첫 헌법인 임시헌장을 발표합니다. 제일 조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제로 한다. 이 당시 임시의정원 회의록에는 이 국민에게 주권이 있는 민주공화제 정부, 대한민국이 탄생하던 사월 십일일 그날의 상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광복을 맞이할 때까지 이십칠 년 동안 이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주권 국가의 대표기관으로 국민을 보호하고 독립운동의 구심점으로 역할을 수행하려고 노력합니다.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요인들은요, 이 독립선언일인 삼월 일일과 함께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일인 사월 십일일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. 일제의 탄압을 피해 임시정부가 이곳저곳으로 피해 다니면서도 이날을 기념했다고 합니다. 아, 우리나라 민주주의 뿌리가 된 삼일운동과 삼일운동으로 비롯된 대한민국 임시정부. 아, 이천십구 년은 삼일운동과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. 이 앞으로 만들어갈 백 년, 대한민국의 오늘, 우리의 현재가 된 사월 십일일의 의미를 알고 또 기억해야겠습니다.